그러면 저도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동영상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모 최모 씨 사건, 300억 잔고증명 위조, 30억 당자수표 부도 사건, 이거 아십니까? 굉장히 지금 이 검찰 주변이나 언론에서 화제가 상당히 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뭐 질문도 한 걸로 알고 일부 뭐 답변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용은 좀 아십니까?
전혀 모릅니다.
예?
전혀 네.
전혀 모르세요?
자, <clears throat> 낯익은 분의 질문과 답변이 있었습니다. 세상은 돌고 돕니다, 장관님. 자, 결국은 5년 전에 장제원 의원이 윤석열 중앙지검장한테 질문했던 이 건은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실형을 받았어요. 물론 이것도 솜방망이 기소로 징역 1년을 받았고, 그리고 장모는 가석방됐죠.
예.
대통령 사위 덕분에. 자, 이거 이해충돌 여부는 뭐 차치하고, 그런데 윤석열 대선 후보가 당시에 내 장모 누구한테 10원 한 장 피해 준 적 없다. 이건 명백한 거짓말이죠. 엄청난 피해를 줬죠. 자, 이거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허위사실 유포.
제가 조금 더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지 않고 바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사실관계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10원짜리 한 장 피해 준 적이 없다고 얘기한 것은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자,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손해봤다. 이것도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죠. 시세차익 23억을 올렸다. 이것이 윤석열 법무부의 보고입니다. 이것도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그리고 주포 이모 씨와 손절했다. 그것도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자, 대통령에 대해서는 내란 외환 등을 제외하고는 형사소추권이 없지만 수사권은 있어요. 조사를 받을 권리는 받아야 되는 것은 있어요. 수사하지 않고 있죠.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임기를 언제 마칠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수사하게 돼 있습니다. 왜? 대통령 임기 동안은 공소 사실이 정지되니까. 자, 그래서 세상은 돌고 돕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그 당시는 기억나지 않았지만 경기도지사 할 때 사건이 돼서 그 다음부터 알았다 하는 기억까지 처벌하겠다는 게 지금 검찰입니다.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뭐 이렇게 겁이 없습니까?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말입니다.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그게 검사냐 깡패지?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의 말입니다. 명태균 씨가요, 김건희 여사한테 텔레그램을 주고받은 게 채널A에 보도가 됐어요. 한번 보시죠. 저는 내용도 내용이겠거니와 보세요. 엘리자베스 여왕 2세가 장례식 때 참석하지 아니했던 이유는 명태균의 지원 때문에 그렇다. 천공이에 명태균이 있고, 이게 김건희 여사의 텔레그램이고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책임 소재 분명히 엄벌하라. 명령하는 겁니까 이거? 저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말이 이렇게 짧아요. 명태균 씨가. 책임 소재 분명히 엄벌하라. 이거 명령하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 여사한테? 이거는 그대로 나온 겁니다. 누가 이걸 조작하겠어요? 조작한 것은 학력 경력을 조작한 김건희 여사고 논문 표절, 멤버 유지 이런 게 다 조작이죠. 이 텔레그램이 조작된 겁니까? 이게 바로 제2의 국정농단이에요. 지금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대통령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관련된 사건을 본인이 지금 거부권 행사하고 있어요. 이해 충돌이죠. 명태균 씨 3억 6천 여론조사, 이거 3억 6천 기부받은 거하고 똑같아요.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선거법 위반이죠. 대통령과 김건희 본인 직접적인 사건들이에요. 1분 더 넣어주세요. 이런 것을 윤석열 대통령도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다면서요. 살아있는 권력이 누구예요? 제1의 권력 김건희, 제2의 권력 윤석열 아닙니까? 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할 거예요. 왜? 본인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좋아하는 걸 왜 안 합니까? 지금 명태균 씨를 놓고 여러 가지 뚝이 무너졌어요. 선거법 위반 했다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차장님, 차관님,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 선고받았죠?
아, 네.
아까 물었는데 답변 안 하시죠?
아, 2년 선고받았어요.
그렇습니다. 2년 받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그러면 난리가 났어요. 결국 누가 탄핵 심판을 했습니까? 권성동 의원이 법사위원장으로 헌재에 가서 검사 역할을 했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자 그러니까 막 바르르 떨고 그러시는데 국민의힘 의원님들, 국민의힘 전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데 가담했어요. 그리고 주도적인 역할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박근혜 국정농단보다 더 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세요. 장관님, 의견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 누구든지 죄가 있으면 수사해서 처벌받아야 된다는 그 뭐 위원장님 말씀에 저 공감합니다. 예.
김건희 여사도 예외는 아니죠?
누구도 예외는 없을 겁니다.
그렇죠. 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하니까요. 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보충 질의 마쳤고요. 이제 추가 질문을 할 텐데요. 오늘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3 플러스 1이 아니라 이거는 3분씩 해야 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갈 길이 멀기 때문에 3분 딱 끝나면 제가 칼같이 발언을 끊을 테니까 저를 원망하지 마시고 2분 59초에 딱 끊어주세요. 아셨습니까? 네. 장동혁 의원님.